안녕 여러분, 저는 운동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고요. 좀 씻었는데 갑자기 샤워기가 안 나와가지고 제대로 씻지는 못했어요. 지금 머리가 너무 감고 싶은데 너무 찝찝해요. 이거는 어떻게든 빨리 해결을 해야 될 것 같고 대충 씻어가지고 지금 다시 스킨케어를 했고 영상 찍으니까 입술이라도 발라야겠다. 이거는 주인공 립모먼트 스테이 스틸 영. 입술 안쪽에 바른 거는 띠드 리퀴드 립스무스인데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그냥 쓰고 있습니다. 옛날 뷰티 크리에이터인데 유통기한 다 지난 거 쓰고 좀 그렇죠? 원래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오늘은 영상 찍으니까 화장 조금 해보려고요. 그냥 대충 컨실러로 너무 티나는 잡티를 먼저 우선적으로 가려주거든요. 제가 요즘에 이마에 뭐가 나가지고 거슬려요. 스킨케어 여-, 열심히 해주다 보면은 이건 금방 사라지는 거라서 당분간 스킨케어 좀 열심히 해주려고요. 무엇보다 손을 안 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전 진짜 성격이 거지 같아가지고 손을 자꾸 대거든요. 여러분 저 벌써 오늘 만 오천 보 넘게 걸었습니다. 대박이죠? 불을 좀 켤까? 어, 훨씬 낫네. 그죠? 뒤에가 너무 안 보이잖아. 이렇게 진작 이렇게 할걸. 눈썹도 좀 그려볼게요. 쿠션 엄마가 사주신 건데 위트 이십사 All Day Cover Long Lasting 쿠션? 오늘 계획은 일단 빨래 좀 돌리고 그리고 밥 해먹고 우체국에 가서 친구들한테 제가 며칠 전에 편지를 썼거든요. 보여드릴게요. 편지를 붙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 옛날에 중학생 때 했던 펜팔하는 느낌? 일단은 먼저 빨래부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래도 돌렸으니까 이제 밥 좀 해먹으려고요. 어, 아까 전에 장을 봐가지고 샐러드랑 좀 집에 있는 오리고기 구워가지고 먹으려고요. 짜잔, 밥을 완성했습니다. 짜잔! 어때요? 저 좀 먹방 유튜버 같지 않아요? 저 이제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이렇게 먹방 유튜버처럼 세팅하는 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음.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진짜 뭐든지 다 맛있다. 제가 이 세팅을 위해서 진짜 좁은 집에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먹는 모습을 많이 찍다 보니까 이런 트레이를 한번 사봤거든요. 그래서 음 근데 되게 만족스러워요. 오리고기 너무 익혀가지고 지금 조금 딱딱하긴 한데 음 그래도 맛있다. 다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양치 좀 하고 업무 관련해가지고 지금 전화가 와서 그 전화 좀 받고 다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우체국도 갔다 와야 되는데 아직 시간 많으니까 전화하고 우체국 갔다 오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네. 아, 네네. 아, 잠시만요. 지금 스튜디오 잠시만요. 아, 그래요? 여러분, 저는 조금 일을 하다가 왔고요. 이제 옷 갈아입고 아까 뭐 하기로 했죠, 우리가? 맞아요. 우체국 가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우체국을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잠옷 차림이니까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짭! 옷이 바뀌었어요. 저 마법사인가 봐요. 어, 근데 지금 방금 뭐가 택배 온 거 있다네요? 이거, 이것만 뜯고 가자. 아우, 와우, 여러분 엄청 큰 택배 왔어요. 제가 이게 뭐냐면 지난번에 브이로그에서 시킨 다이어트 식품? 그게 지금 농산 다이어트 세트? 그거 시켰거든요. 어머, 보지 마세요 이건. 아무튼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한번 언박싱 같이 해봐요. 가위 어디 갔지? 가위! 이걸로 한번 뜯어볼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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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진짜 오, 쩐다. 여러분, 그 선물 포장 세트 같이 와요. 짠! 요거. 우와, 짱 크다. 대박, 대박, 짱. 이렇게 오는데, 우와. 자, 구성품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여러분. 꿀고구마. 제가 그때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다시피 이거는 실온에서 보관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뜯어서 바로 먹으면 돼요. 그냥 가열해가지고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뜯어서 먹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너무 차갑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데펴서 먹을 거예요. 바로 먹는, 이거 전자레인지에다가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데피면 더 맛있다고 여기 써있네요. 정말 맛있겠다. 아침란! 지금 꿀고구마가 네 개 정도 있고요. 지금, 지금 먹고 싶은데? 아까 전에 밥 먹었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배가 안 고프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그거 아시죠? 배가 헛헛한 거. 그래서 그냥 입이 심심한 거 있잖아요. 지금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침 한 끼 단호박죽? 견과죽? 아, 이거, 이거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이렇게 이런 구성으로 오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 얼마짜리로 보여요? 진짜 비쌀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놀랍게도 단돈 이만 육천구백 원밖에 안 했어요. 오, 이 구성이면은 다이어터들한테 되게 괜찮고 선물용으로도 되게 괜찮다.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릴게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거 보시고 더보기란에서 그걸로 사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여러분 아니겠어요? 에이 몰라. 아우! 여러분 저 선배였어요. 오 와우. 어 피나. 여러분 다치지 마시고. 아무튼 저는 이제 우체국 가가지고 친구들한테 편지 붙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요 여러분. Follow follow me. 여러분 저는 지금 우편을 붙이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주 뿌듯하네요. 친구들한테 편지 쓰고. 안녕 여러분. 저는 짜잔! 이렇게 되게 기다렸던 박스가 있어가지고 이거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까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뭐냐면 까서 보여드릴게요. <gasps> 맛있겠다. 어머, 이건 또 뭐야? Sunflower seed bread. 나 이거 안 시켰는데 이게 왔네? 오, 오, 이런 게 왔어요. 빵이에요, 빵. 나 빵 좋아. 이거가 뭐냐면 이 단백질 쉐이크거든요. 베어벨스라는 브랜드의 쉐이크인데 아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이거. 맛있다고. 그래서 맛있는 이 병 같은 게 가성비는 조금 구리더라도 지속 가능하게 먹으려면 이렇게 맛있는 쉐이크가 필요하잖아요. 진짜 초코우유 맛, 딸기우유 맛 이런 맛이라고 해가지고 한 번씩 맛을 조금씩 볼까 봐요. 아우, 무슨 맛부터 먼저 먹어, 먹어볼까요? 저는 사실 초코 맛을 평소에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제가 초코 좀 환장하는 사람이라서 초코 맛이 제일 먹어보고 싶긴 한데 다 까서 조금씩만 먹어, 한, 한 입씩만 먹어볼게요. 먼저 제일 앞에 있는 바닐라 맛부터. 음, 아이스크림 맛 나는데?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진짜 단백질 쉐이크 치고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다음 바나나 맛. 바나나 맛, 우유 맛 나겠죠? 아이, 근데 맛있겠잖아. 진짜 바나나 우유 맛. 생각보다 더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아우, 달아. 당류가 몇이지? 이게 프로틴 이십사 그램이나 들어있거든요? 당류는 십이 그램 들어있긴 하네요. 아, 이게 그러니까 달지. 지방 사 점 육 그램. 맛있다. 그리고 딸기 맛. 딸기 맛을 한번 먹어볼게요. 뭐야? 딸기 맛 왜 이렇게 맛있어? 딸기 맛 엄청 맛있어요. 와, 대박. 다음 초코맛. 초코맛 엄청 냄새가 되게 진해요.
생각보다 다른 맛이 더 맛있는데? 제, 저는 딸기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원래 평소에 초코 맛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거는 좀 딸기 맛이 확확 이런 느낌? 초코 맛이 근데 맛있어요. 그래도 제가 옛날에 마이프로틴에서 시켜 먹어봤는데 단백질 쉐이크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맛있어요. 저는 오늘의 픽은 바닐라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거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식단은 닭가슴살이랑 단호박 이거 구워서 먹으려고요. 짜란! 오늘의 식단입니다. 닭가슴살 커리 맛이랑 단호박이랑 방토 이렇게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 그렇게 배가 많이 고프진 않습니다. 짜잔! 이거를 이렇게 오늘의 식단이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슴슴하니 다이어트 맛. 근데 단호박 되게 촉촉하고 단호박 맛이에요. 닭가슴살은 그렇게 뻑뻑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뭐 무난? 맛은 무난해요. 솔직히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맛있다 이런 건 아니고 음. 단호박이 되게 은은한 단맛이어가지고 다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먹게.
다시 둘, 달려. 그렇지. 넘어가시죠. 흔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그게 어땠어요?
아, 좋아. 가뿐해요.
가뿐하다고요?
네.
아, 가시죠 그럼.
여러분, 저는 운동을 마쳤고요. 지금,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 분이고 제가 아홉 시에 운동을 하러 왔으니까 세 시간 동안 운동을 한 거예요. 진짜 <laughs> 너무 뿌듯하고 지금 이제 배가 고파져서 장을 보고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